당뇨병 환자들에게 운동요법 형태로 활용할 수 있고,
의료진과 환자들이 필요로 하는 부분에 충분히 부응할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당당!
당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당뇨병학회 사회공헌이사 박석호입니다. 오늘은 당뇨병학 연구재단의 당뇨인 지원사업 중 6.5km 걷기 캠페인과 학회 및 지방자치단체가 함께 개발한 당당케어 앱을 후원한 제약회사 대표자 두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동아쏘시오홀딩스 대표이사 정재훈입니다. 저희 동아쏘시오홀딩스는 그룹의 지주회사이고요. 우리 그룹의 사회공헌은 신약개발이다라는 신념으로 인류의 건강과 복지 향상에 이바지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제약회사 사노피의 대표 배경은이라고 합니다. 저희 사노피는 과학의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의 건강한 삶을 지원한다라는 공통된 사명의식을 가지고 한국에서도 당뇨병을 포함한 만성질환과 중증 희귀질환에 대한 전문 치료제와 질병 예방과 관련된 혁신적인 백신, 또 웰빙과 관련된 일반 의약품까지 다양한 건강에 대한 니즈에 부응하고 건강한 삶을 지원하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당뇨병 관련 약물과 기기 등을 만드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학회, 재단과 함께 공익사업을 후원하는 회사는 사실 몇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귀한 존재라고 생각하는데요. 두 회사 중에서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제약회사라 할 수 있는 동아쏘시오가 당뇨인과 어떻게 인연이 맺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동아쏘시오그룹은 최적의 인프라를 바탕으로 다양한 질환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글로벌 신약을 개발하기 위해서 오늘도 연구소의 불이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당뇨 치료제에 관한 연구는 2005년도에 국내 최초로 기업 부설 당뇨병 치료 연구센터를 개설을 했고요. 지난 2016년 대한민국 26호 신약으로 2형 당뇨병 치료제인 DPP-4 억제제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발매 이후에도 국내 환자들을 대상으로 꾸준한 연구활동을 지속하고 있고요. 더불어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인도, 러시아, 태국, 브라질 등 국가에 출시를 하였고 세계 30개국의 기술 수출에서 국내 신약 개발의 긍지를 떨치고 있습니다.
당뇨병에 관련된 의료진이라면 모르는 분이 거의 없는 만한 회사 중에 사노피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사노피는 관련된 사업이 특히 어떤 게 있는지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사노피는 인슐린의 100년 역사를 함께할 정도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당뇨병 분야에서 헤리티지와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2000년대 초반부터 장기 지속형 기저 인슐린의 개발과 또 인슐린 치료제의 혁신을 만들어냈고, 그 이후로 2세대 기저 인슐린 개발, 또 인슐린과 GLP-1 유사체와의 복합제 개발로 의료진과 환자들의 당뇨병 치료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좀 고민되는 지점은 이렇게 좋은 인슐린 치료제들이 나왔지만 여전히 환자들이 주사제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있고 또 저혈당에 대한 우려로 인해서 적절한 시기에 사용되지 못하는, 목표로 하는 혈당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인슐린 약제와 디지털 기기를 결합해서 디지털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환자 중심적인 솔루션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이런 디지털 솔루션을 활용한 통합적인 질환관리가 궁극적으로 치료 결과를 높일 수 있는 중요한 열쇠라고 생각하며 의료진과 환자들이 필요로 하는 부분에 충분히 부응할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특별히 당뇨병 환자나 그 가족들을 지원하기 위한 공익활동을 이렇게 후원하게 되셨는데 그 계기가 뭐 특별히 있을까요?
대한당뇨병학회와 함께 식사요법과 관련하여 환자랑 보호자들을 교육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자료를 제작하여 활용하였습니다. 더불어 당뇨병 환자들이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나아가서 가족과 지인들이 함께 응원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요. 이를 회사 차원에서 CSV 활동으로 확장해보자는 내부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당뇨병학 연구재단과 함께 환자들에게 필요한 운동요법을 진행함과 동시에 운동을 통한 기부라는 공익활동으로 이어지도록 프로젝트를 발전시켰습니다. 그래서 환자 본인과 가족, 지인들이 운동을 통해서 다른 소외계층의 당뇨 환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동기를 부여하고 당뇨병 환자들에게 운동요법 형태로 활용할 수 있고, 이러한 운동의 성과물이 소중한 기부활동으로 이어지는 공익 캠페인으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사노피 역시 책임감 있는 글로벌 제약기업으로서 사람들의 건강한 삶을 지원하기 위해서 혁신적인 신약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것과 더불어서 취약계층에 있는 그런 환자들의 건강을 개선할 부분에서도 저희가 큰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사회공헌 사업을 전 세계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 본사 차원에서는 최근에 사노피 글로벌 헬스라는 새로운 비즈니스 유닛을 아예 따로 만들어 가지고 임팩트 브랜드를 출범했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WHO에서 지정한 필수의약품을 임팩트라는 브랜드로 우리가 추가로 출범을 시켜서 비영리 기반으로 해서 전 세계의 40개의 저소득 국가에게 무료로 공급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고요. 저희 한국에서는 특히 그 제1형 당뇨병 환아를 비롯해서 소아 난치성 질환을 앓고 있는 환아들에 대해서 초록산타라는 정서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병을 앓고 있는 어린 아이들이 사회생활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10년 넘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당뇨병 학회와 저희가 당뇨 인식 개선 캠페인을 오랫동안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2018년도에는 이제 서울시와 당뇨병 학회와 함께 달콤한 인생이라는 아주 감동적인 영화를 만들어서 온라인으로 인식 개선 캠페인을 성공적으로 진행했었고, 2019년도에는 부산에서 이제 IDF와 병행해서 해운대에서 이제 오프라인 캠페인 챌린지 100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부터는 당뇨병 학회와 저소득층 또 취약계층에 있는 당뇨병 환자를 위해서 신체 및 정신 건강을 개선할 수 있는 디지털을 접목한 어플리케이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 좀 이제 구체적으로 그 사업 성과나 결과가 궁금한데요. 먼저 이제 6.5km 걷기 캠페인 올해 봄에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먼저 저희 6.5km 걷기 캠페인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당화혈색소 수치가 6.5% 이상일 때 당뇨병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이에 저희는 6.5% 미만으로 당화혈색소 수치를 낮추자는 것을 캠페인 목적을 아예 6.5의 의미를 부여했고요. 두 번째는 일반인들의 평균적인 걸음걸이의 보측이 65cm에서 75cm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매일 10,000보를 걸으면 6.5km가 됩니다. 그래서 이에 6.5km를 꾸준히 걸어서 당화혈색소 수치를 6.5% 미만으로 유지함으로써 건강하고 밝은 삶을 영위하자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현재 6.5km 걷기 캠페인은 빅워크라는 플랫폼을 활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캠페인은 2021년 5월 17일부터 6월 30일까지 진행을 했고요. 총 21,082분이 참여하셔서 13억 4천만 보의 소중한 걸음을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계 당뇨병의 날을 기념해서 가을에 진행을 했는데요. 역시 3만 7천여 분이 참석하셔서 26억 보의 소중한 걸음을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환산해 봤을 때 7,813그루의 소나무를 심은 것과 같이 탄소를 저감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중한 기부가 가능하고 환경 영역까지 확대되는 것을 저희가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금년 봄 진행된 세 번째 캠페인은 약 2만 6천여 분께서 참여를 해주셨고요. 19억 부의 소중한 걸음을 기부하셔서 성황리에 캠페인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동아쏘시오그룹에서는 일회성이 아니고 매년 상반기와 하반기에 6.5km 걷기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진행해서 당뇨인을 위한 소중한 기부 활동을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시청하고 계시는 분께서도 가을에 시작되는 캠페인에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아쏘시오그룹은 이러한 캠페인뿐만 아니라 당뇨와 고지혈증을 dual targeting하는 GPR119 치료제, DA1726이라는 옥신토모툴린 유사체 계열의 비만 당뇨 치료제, DPP4 억제제, DA1229의 대동맥 심장판막 석회화증 적응증 추가 등 대사 내분비계 질환 치료에 대한 다양한 연구를 통해 당뇨인들의 행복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오늘 그 시작 인사가 당당이었는데 당당케어라는 애플리케이션을 사노피 측에서 하고 있는데요. 관련된 사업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당당케어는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행동 활성화 이론을 기반으로 해서 당뇨병 환자들의 정신 건강은 물론 그 일상생활에서 식단과 운동 등 당뇨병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전달하고 또 환자들이 스스로 병을 좀 더 적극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건강한 습관을 구축하는 데 일종의 가이드 역할을 하는 앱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대한당뇨병학회와 지자체인 서초구, 은평구 보건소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당뇨병 환자의 신체 및 정신 건강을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국내에서의 첫 어플리케이션이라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습니다.
사업을 진행하면서 좀 아쉬웠던 점, 뭐 그런 게 있다면은 말씀해 주시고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전용 어플리케이션의 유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빅워크라는 공용 플랫폼을 좀 쓰고 있는데요. 2021년에 구글 플레이스토어 올해를 빛낸 어플에 선정된 어플리케이션이고요. 언택트 사회공헌 앱으로서 저희가 세 번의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다소 아쉬운 점은 6.5km 걷기 캠페인을 위한 전용 어플리케이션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을 구현해서 좀 더 파워풀하게 supporting할 수 있는 전용 시스템이 없다는 부분이 다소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주치의와 환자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양방향 플랫폼을 개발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요. 6.5km 걷기 캠페인을 보다 다양한 방법으로 확장을 하려고 합니다. 더불어 당뇨병학 연구재단과 함께 향후 당뇨인을 위한 공익사업이 있다면 저희가 먼저 좀 귀담아 듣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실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들이 좀 더 용이하게 당뇨병 치료에 사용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하는데 저희가 조금 시간을 좀 집중했었었고요. 올 6월부터 저희가 이제 서초구, 은평구와 함께 당당케어 앱에 대해서 효과성 연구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연구에는 약 100여 명의 환자분들이 연구 대상자로 함께 해주고 계시고 있고요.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올 연말쯤 되면 연구가 마무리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때쯤 되면 그 효과성에 대한 그 데이터들이 실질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효능이 입증된다면 내년쯤에는 이 앱을 필요로 하는 환자들에게 저희가 좀 더 본격적으로 당당케어 앱을 보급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를 통해서 환자들이 좀 더 일상생활 속에서 질환 관리를 좀 더 적극적으로 용이하게 할 수 있는데 증진시키고자 노력하고자 합니다.
시간 내주신 두 분께 감사드리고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이제 지속적 관심과 후원을 부탁합니다. 내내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 모두 당당!
당당!